야, 야.
너무 무섭다. 너무 무서워. 사만 평 보물찾기.
경훈이 형 수염 이렇게 길러가지고 찾았어.
라비 씨가 아주 정확하게 맞추셨는데요.
와.
진짜? 아, 심리 게임이네.
네, 텔레파시 말하자. 텔레파시.
어, 그럼 겹치면 어떻게 실패?
겹치면 실패.
어, 그걸 어떻게 알지?
통화할 거면
그, 그건 심리가 아니잖아.
최종 간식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와우.
너는 뻑뻑한 거 아니면 난 너는 마시는 거 골라.
너는 음료수 마시는 거 봐가지고.
왜냐면 네가 마시는 거를 못 찾을 수도 있잖아.
그래.
나는 아이스크림.
텔레파시. 그냥 소리나 한번 꾹 잡고 가자.
그래.
그냥 오케이, 마음 통하게.
잘하자, 잘하자, 잘해, 잘해.
야, 나 그거 가질게. 나, 너 그거 가져, 니네.
어? 오케이.
난 그거야.
오케이.
잘했어.
어디 보자. 우산, 우산. 아니 이게 무슨 일이야? 아니, 어? 아니, 없어? 우산이 없어! 어, 내가 뭐 찾는 거야? 바로 앞에 있는데?
선호야.
에?
못 찾았어?
어.
와.
어디 있어요, 감독님? <laughs> 어우씨. 난 틀렸어. 우산이 없어!
어, 안, 없지?
종민 형도 못 찾았나 본데? 여기 어디 있어야 되는데? 어, 찾았다! 찾았다! 역시 감독님이 계시는 곳에는 오케이! 어, 장난이 너무 심한 거 아니야? 어떻게 다 꽝일 수가 있냐고. 어떻게 다 꽝일 수가 있냐고. 난 안 보여. 꽝만 보여. 꽝 지옥이야, 꽝 지옥. 오, 오, 오. 이거 내가 찾았던 것 같은데? 오케이.
그, 저희 그 다 미션.
청송에 왔으면 이걸 먹어야죠.
하고.
이걸 먹고 가라. 청송에 왔으면 이걸 먹고 가라.
응.
바로 저는 이겁니다.
청송.
청송 봉지과자.
보면 볼수록 엑스맨 같아.
<laughs> 유명하죠, 봉지과자.
자, 제가 아, 청송에 소풍을 왔어. 입안에 이게 들어가야죠.
오, 사탕 젤리.
사탕 젤리. 소...
사탕 젤리. 자.
오케이.
우리 성인이라면 지금 가장 필요한 거 뭡니까?
아메리카노!
커피!
잠깐만. 나는 느낌이 왔거든? 세 명 동시에. 자, 하나, 둘, 셋, 둘, 셋.
커피입니다.
아, 내 거다.
커피, 커피, 과일.
과일 괜찮지?
뭐야?
정훈이 형 과일이구나.
커피입니다.
아,
아, 내, 내 과일
아니 이거
최신 아이템
최신 아이템?
과자 가방.
와, 과자 가방 대박.
가방 뭐야?
와, 이거 하나만 있어서 대박이다.
귀엽다.
야, 너 최고의 인기다. 야, 초등학교 가면 너 최고의 인기다.
야, 이거 벨트도 먹는 거야.
야, 너 이거 있냐?
큰 그림이 너무 없네. 이거 좀 우리가 먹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아,
맞아.